여러분, 분단된 조국의 아픔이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? 오늘은 이 아픔을 정말 날카롭게 포착한 시 한 편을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. 바로 박봉우 시인의 휴전선이에요. 자, 시가 이렇게 시작해요. 산과 산이 마주 향하고 믿음이 없는 얼굴과 얼굴이 마주 향한 항시 어둠 속에서. 와, 정말 숨이 턱 막히는 첫 문장 아닌가요? 이 구절만 들어도 그 차가운 긴장감이 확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바로 이 이미지, 어둠 속에서 마주한 얼굴이 이 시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이에요. 이게 그냥 뭐 밤풍경이 어둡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. 서로를 향해서 총구를 겨누고 불신만 가득한 바로 우리 민족의 그 암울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. 아니, 대체 어떤 시인이길래 이렇게 강렬한 시를 썼을까요? 그리고 또 어떤 시대였길래 이렇게 아픈 시가 나올 수밖에 없었을까요? 우리 그 배경을 한번 같이 들여다보죠. 이 시를 쓴 분이 바로 박봉우 시인입니다. 1934년에 태어나셔서 1990년에 돌아가셨는데요. 이분은 정말 평생을 전쟁의 상처, 그리고 이 분단의 비극을 노래하는 데 바치셨어요. 그래서 분단의 시인이라고 불릴 정도였죠. 그리고 이 시가 언제 나왔는지를 보면 그 의미가 더 깊어져요. 이게 진짜 중요한데 1953년에 휴전협정을 맺어서 총소리는 멎었잖아요. 근데 전쟁이 끝난 건 아니었죠. 거기서 딱 3년 뒤인 1956년. 전쟁의 상처랑 분단의 현실이 정말 피부로 느껴지던 바로 그 서슬퍼런 공기 속에서 이 시가 탄생한 거예요. 자, 근데 이 시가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요. 바로 이 극명한 대비 효과예요. 아름다움과 절망이 충돌하는 거죠. 이 시가 왜 이렇게 비극적으로 느껴지냐면 바로 이 전혀 어울리지 않은 두 가지가 한 공간에 있다는 것. 바로 그 지점 때문입니다. 시를 한번 보세요. 한쪽에는 정말 아무렇지 않게 아름다운 자연이 있고 꽃이 피고 저 푸른 하늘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열려 있어요. 그런데 바로 그 옆에는 그 모든 걸 막아선 휴전선이란 날카로운 철조망이 있고 서로를 불신하는 얼굴들만 가득한 거죠. 이 기가 막힌 부조화, 이게 바로 분단의 현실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예요.
그리고 바로 이 구절에서 그 고통스러운 아이러니가 폭발합니다. 화약 냄새가 자욱한 하늘은 끝내 하나인데. 생각해보세요. 서로 총부리를 겨누고 화약 냄새가 진동하는 이 땅 위에서도 하늘은 결국 하나라는 거. 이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 이 분단된 현실 속에서는 가장 아픈 비극이 되어버리는 거죠.
하지만 이 시가 그냥 절망과 비극에서 끝나지 않아요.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. 시인은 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정말 작지만 아주 강렬한 희망의 상징 하나를 딱 찾아내거든요. 그게 뭐냐? 바로 한 송이 피어나는 꽃입니다.
그렇다면 이 꽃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? 사실 이 시를 분석할 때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기도 해요. 이 죽음의 땅 같은 삭막한 휴전선에 뜬금없이 피어난 꽃 한 송이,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? 네, 이 꽃이 상징하는 건 사실 꽤 명확해요. 우선 그 자체로 순수한 생명을 뜻하겠죠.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끔찍한 대립 속에서도 우리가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평화, 그리고 언젠가는 반드시 이뤄내야 할 통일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담고 있는 거예요. 말 그대로 죽음의 땅에서 피어난 희망의 씨앗인 셈이죠.
그러니까 결국 이 시는요, 그냥 현실이 이렇게 비참하다고 비판만 하는 데서 그치질 않아요. 그걸 넘어서서 통일을 향한 염원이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로 나아가는 거죠. 절망적인 현실을 보여주는 건 오히려 그걸 반드시 이겨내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기 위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정리해 볼까요? 이 시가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뭘까요? 첫째, 이 분단의 비극을 반드시 극복해야 한다는 외침. 둘째, 통일된 미래를 향한 시인의 흔들리지 않는 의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사람의 목소리가 어떻게 우리 민족 전체의 영혼을 담아내는 위대한 예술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.
박봉우 시인은 가장 절망적인 공간, 바로 휴전선에서 희망의 꽃을 봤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꼭 남과 북의 문제만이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 수많은 분열과 대립이 있잖아요. 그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과연 어디에서 우리만의 희망의 꽃을 발견하고 또 피워낼 수 있을까요?